696, 412에 718, 407이네요. 407이고 칼티 칼티에 77, 67, 67, 56눈에 679에 8펜에 6, 이게 7명갑에 영웅 5펜타에다가 취급 풀이고요. 진짜 모데모, 더블 장사, 절대 B, 봄3, 마데모 566, 767, 261에 25, 트리플 120, 인종 471에 550, 신내상 몇이죠? 320, B는 379고요.
세계의 질서는 이미 무너졌다.
와, 요게 유일 계정이네요. 유일 성공을 하셨나 보네.
세계의
빛의 길을 열었으니 당신 진실보다 아름다운
개수가 이게 없는 거 보니까
세계의 질서는 이미 무너졌다.
일단 유일 성공하셨네요.
빛의 길을 열었으니 계승자들이여 제 뒤를 따르십시오.
엘카 2차에 3층 엘카로만 해가지고 한 건가? 라울 초월의 2승이고 엘카만 모아가지고 하셨나 보네. 에리나 초월의 1승이고
모든
오랜
나 더 이상
유키 무엇도 우리
나는 너희에게
44전이고. 와, 엘카만 모아서 한 거 대박이다.
내리리라.
그림자 신
더 이상
누구에게 배울 점은 있지.
인간의 감정이란 건
오,
출전의 시간이다. 대지의 여신께서 승.
어둠의 심장을 조각내겠다.
32개.
세계의
빛의 길을
야, 씨,
모든 것은 혼돈에서 시작되었지.
유일이 있을 줄은 몰랐네 진짜.
모든
빛의 길을 열었으니 계승자들이여 제 뒤를 따르십시오.
3승 2개에다가 2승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2승 5개.
18개.
빛의
거인의 후예에게 패배는 없다.
영풀의 올초 올승이고요. 영풀의 올초 올승. 시기도 뭐 풀릴 거고. 아우라 3단에 파푸온에 안타온에 아나킴 곱하기 정령화도 3점까지 해놨네요. 3점까지. 끝났네. 발 3단에 린 3단, 안 3단에 3정, 파 3단이고 18전이네 한 마리 더 있고 올룡이고요. 150. 영웅은 10개 빠집니다. 올룡 마이너스 1에다가 3정.
이민호님 슈퍼채팅 10,000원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도하패스 신청합니다.
적어둘게요. 희귀 11개 빠지고요. 캠컬렉이 76.4고요. 9492, 75, 171개. 이벤트가 78. 연구가 두 개 빠지네요. 오늘 93.3에다가 74, 21, 27전설. 요게 9개. 성장 요렇게 돼 있고요. 육각풀에 12, 9, 10에 2단계, 그 다음에 10, 19에 2단계, 10, 10, 10에 1단계, 8, 9, 8에 1단계, 마스터 5, 5고요. 5, 3, 5, 정탄 은하수, 92, 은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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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에 10에 6일, 서약 53에 53, 스킬이 몇 개죠? 그래도 8전스? 오병 스프레 8전스 프릴 포함이고 파이널 제외고요. 몽코 이모지. 맙소사 오영스의 그라비티 있고요. 디서볼트샷 페럴 있고 스타일드 마리오, 이도복 피닉스 이런 것들이 다 있고요. 2개 빠지고 3개 빠지고 4개, 5, 6개, 7개, 23개에다가 26, 28, 28개. 전개가 퀵이랑 스너 3, 에스로크, 스네지투, 세프투, 비비마인드 메모리, 임페방어. 일단 임페는 아직 못 만들었고, 하나, 둘, 셋, 넷. 전개가 그럼 9개네요. 각인으로 초월 신화석이랑 초월 전설석 하나씩 있고요. 합성석. 도적은 8, 9층 있네요. 룡포가 7551만이고 신탁이 4791만.
파축 5안에 아축 완성, 타건완, 오명코 다 썼고 46개. 슬롯은 뭐 다 넣어놨네요. 더블 3, 치저 1, 치명타 2, 치명타 리덕, 더블 저항, 더블 2. 그리고 세이크리디움은 각인이고요. 무역물가 3개나 있네. 무역물 7천망이랑 다 비각인이네. 그러면은 15, 55에다가 요것도 60, 60에 110이고 160, 170, 180, 230에 255, 260, 290? 그 정도 하겠네요. 이게 아까 13,000이었으니까. 유일인데 유일치고 확실히 뭐 그렇게 세진 않아요. 유일을 뽑은 것 자체가 도전이었고 아마 도전에 뭐 성공하신 거죠. 왜냐면 유일을 뽑기가 워낙 힘드니까 지금. 유일 자체가 없네. 싼 것들 유일 얼마에 올라갔나 보고 싶은데 다 3,000원 막 이렇게 적혀있네, 대부분.
잠시만요. 템을 300 잡고 형들 1800으로 해둘게요. 일단은 최저가긴 최저가입니다. 그래도 가지고 있는 그 유일주 중에서 이거보다 싼 게 없네요. 일단 몸 자체 유일이라고 쳐서 유일 가지고 있는 캐릭터들 보면은 이거보다 싼 건 없어요. 내실 그런 걸 떠나서 3085번 프리로브 유일으로 올려둘게요. 3085번으로. 유일 자체가 메리트가 있네요. 그래도 일단 거의 없다 보니까.